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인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마무리란 어떤 것일까요? 내가 노후에 쓸만한 돈이 있으니까 이제는 이만큼 벌어놨으니까 나는 노후에 편하게 지내면 된다. 이게 아름다운 마무리일까요? 자기 자신을 바르게 안 사람은 자신이 무한한 능력이 있을 뿐 아니라 전지전능한 창조주다까지 알고 있는 사람은 그냥 편안하게 내가 뭐 먹고 쓰고 할만하다 하고 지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무한한 능력을 조금이라도 더 발휘해 보면서 차츰차츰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더 많이 사용한 시간들이 아름다운 마무리다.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무한한 능력을 쓰는 것은 하지 않고 돈 쓰는 것에 시간을 보내고, 그 돈도 아름답게 쓰면 좋겠지만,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조금이라도 더 발휘해 가는 것이 아름다운 마무리 아닐까. 그럴 때 자신의 능력을 더 발휘할 수 있도록 새로운 지혜, 샘물이 똑똑똑 흘러내려오면 그걸 마시면서 내 모든 것을 더 발휘하는, 즉 성장해 가면서 하는 마무리가 가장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늘 새로운 법식을, 즉 가르침을, 지혜를 늘 함께 마시면서 먹으면서 갈 수 있는 덕분스쿨과 마무리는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성장하면서 마무리하는 것 말입니다. 정체가 아니라 퇴보가 아니라 오히려 이 나이에 뭘 하겠냐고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어, 다가오는 죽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팔십이 넘어도 계속 강의를 듣고 댓글을 달고 좋아요를 누르고 그러면서 뭐 서로 이렇게 아이고 이것도 한번 들어봐라, 이거 좋은 거 있다 한번 봐라 하면서 늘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가르침을 나눠주면서, 그리고 내 나름대로 조금이라도 있는 재산이 있다면 빛나게 세상 어려운 분들을 같이 나눠서 쓰자면서 써가면서 보내면 정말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닐까요? 그걸 보고 자라는 혹은 함께하는 가족들은 아이고 우리 부모같이 나도 살다 가야지 하는 마음이 생겼다면 정말 잘 사는 삶이 아닐까요? 덕분스쿨과 아름다운 마무리도 함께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